우리 때문에 보내준 거. 사십오 미터. 오케이.
삼십인데만 쳐라.
삼십.
와, 좋아. 아, 됐어, 됐어, 좋아. 좋아. Nice on.
아우, 뒷땅이 뒷땅.
끝났어. 나오세요. 우린 버디네.
저거 누구 공이야?
나공이지.
그래? 좋겠다. 자, 갑니다.
어, 잠깐만, 뚫었다.
따라와.
그렇지. 딱 걸렸네.
안해, 안해.
짠.
차덕이.
조심히. 어!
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뒤집어 될 거야.
오케이. 그러면 안 돼.
어, 건드리면 우리 버디 푸시야. 와. 나냐?
보기. 보기, 보기. 일단 보기 하나 했어.
나이스해.
자, 첫 홀은 비겼습니다. 파파.
좋아. 됐어, 됐어.
아, 좋다.
On. Nice on. 됐어, 됐어. 퍼트 돼.
아, 저 정도 퍼터 하면 아.
퍼트 가능. 나? 왜?
육십 도로
뭐야? 좋아. 방향 좋고, 거리 좋고.
가져갈게.
어, 누구 거냐?
어? 우리, 아, 그 나도, 나도, 나도.
아, 빠져봤다.
형 넘을 경우 나도 아니야.
어야, 남의 거, 남의 거. 뒤에, 뒤에.
으이씨야.
노란 거, 아.
이거 노란색 있잖아.
그거 녹색이라고.
그거는 그 연두색이야, 뭐, 저거.
아, 연두색이라 그랬다.
저거는 연두색이야.
우리가 보기에는 연두색으로 보이나? 캐디! 빠다, 빠다.
네!
아, 빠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공 움직여, 공 움직여.
어, 야, 씨, 조용 안 해?
공이 점점 앞으로 간대.
오!
자, 이 홀.
형은 요거지.
첫 홀은 비겼습니다.
야.
첫 홀 비겼어. 잘해야 돼요.
자, 부지 작전.
자, 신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아, 몇 개.
다 벗겨갖고 연합으로.
아씨.
자꾸 있잖아, 밑에. 물병이다, 요. 물병 있는 것 봐봐.
이 홀은 삼식이네가 이겼습니다. 일 대 영입니다.
김필 안 돼! 김필 안 돼!
자, 신군 샷 갑니다.
좋아.
Good.
아, 안 돼, 안 돼. 바람 안 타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넘어가.
저 사람들 뭐 우리 뒤에 막 바로바로 쳤군요.
Good.
아, 참 잡네.
자, 뽕필님 갑니다.
자, 뻥필, 화이팅!
뽕필. Good shot!
굿샷! 홈런! 자, 육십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막, 우리 이번에 쪄졌네. 아,
자, 이 홀 끝나고 삼 홀 갑니다.
버디, 버디.
삼 홀에는 뽕필팀이 지금 유리하고 있습니다.
야,
신군 화이팅!
아, 뻥필, 아. 기가 막히게 쳐버렸어요. 오, 얼굴 보이니까 안 돼. 울지 마. 울지 마, 지금.
와. 어?
됐어.
아, 이게 이길 확률 없는데. 아, 명경 good push지.
응.
됐어, 됐어.
형님 내가 먼저 할게.
어.
아이고. 만원이 판을 했네.
보기.
오케이.
오케이, 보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기 원이다. 보기 보기.
아, 버디퍼 갑니다. 뻥필 버디.
야게.
너무 약해.
삼 홀 비겼어요.
한번 갖고 와야 되구만.
자, 사 홀 가고 있습니다. 사 홀. 네 번째 홀.
하울이다, 하울.
네 번째 홀 현재 스코어 신군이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신군팀이.
이길 안 돼.
오늘 점심 사야 됩니다. 지는 팀. 예, 안 가. 걱정하지 마. 아니, 아니, 캘러웨이 형밖에 없어.
어, 이거, 이거, 해결.
Good shot!
아, 조금 열렸네. 아쉽네.
Good. 좋아, 좋아.
아, 김필 안 가고만. 아, 아, 지금 경기 중이라고 알바 못 든다 그래.
내일, 내일.
지금 완전 중요한 경기 중인데, 지금.
내일 이 라운드야?
어.
파이널 라운드?
내일 파이널이야. <laughs>
아, 이거, 이거, 그래.
자, 이번 사, 네 번째 홀 어떻게 될지 몰라요.
홈런이라고, 아.
신군팀 둘이 지금 홈런 쳐놨어요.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 해저드가 없다. 우리 둘이, 나도 해저드 같은데?
아.
일주일 확실히 힘없습니다.
살았어요? 자, 저는 공이 살았습니다. 내 거 어딨어요?
바로 돌 뒤에.
오케이.
생근이는 지금 없어요.
아, 볼이 살아있습니다.
돌이 너무 많아서 이거 돌인데 이게 돌밭인데? 이거 들어가면 안 돼?
못 올렸어요.
형 암만 갖다 들이대봐.
야, 이왕 농구 좀 그 말뚝 피해서 치지. 말뚝에 있더니.
오, 쎄, 세지. 아, 겁나.
됐어, 됐어. 다시 쳐.
오케이. 어, 걸리면, 건물, 걸리면 공 없어질 줄 알아.
다 세 번째 푸시야, 다.
신금 말이 너무 많아.
맞아, 맞아.
오케이.
다 지금 세 번째.
네. 아, 이런 건 너지.
그래? 이건 너?
어. 아, 운다.
아.
아. 자, 마무리할게요.
자, 뽕필님. Good.
잠시만.
네 번째 홀도 비겼습니다.
오십 오케이.
자, 이번에 다섯 번째 홀입니다.
오십, 오케이. 어, 쳐!
수학이 안 될게 계산기 갖고 다녀요.
다섯 번째 홀. 아, 신군, 신군팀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요.
까딱으면 우리 쫓을 뻔했어요.
<laughs>
오십 미터입니다. 오십 미터. 발로 툭 차면 들어간 거리. 자!
자, 해저드입니다.
아.
해저드. 해저드입니다.
오 분 주술 수 있어.
아, 공은 찾을 수 있어요.
아!
저 거기 가서 쳐도 돼요.
알로 밟았어, 알로.
치고 싶으면.
아, 나 저기서 칠 거예요.
자, 한 실장 샷 들어갑니다.
오십 더 봐야 돼.
네.
너무 약해.
저기 오후에
샷! 해저드입니다. Two 해저드. 자, two 해저드.
와, 형 이제 오십이나. 자, 김필 해저드 오케이. 어! 홈런을 쳤네?
Good.
오, 맞고 들어온다. 야,
해저드.
어, 충분해. 딱 오케이.
어, 왜 저리 가불어?
이거 올라와서 포토로 딱 올리고.
자, 다섯 번째. 세 명 해저드.
아니구나. 어, 맞고 때리지. 아, 포토로 때려. 여기는 짧아서. 어, 김필 씨, 공 건들면 안 돼. 저 봐봐. 어? 저 봐봐.
네, 네.
후라이 종류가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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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칠게요.
후라이가 아니야, 저거는. 독공이에요, 독공이. 오케이.
아, 지금 이럴 뻔했네?
어, 형, 그거 우측에.
난 어제도 아닌데.
야, 나 혼자 찾아봐.
거기서 쳐, 아니, 쳐도 돼, 혜근아. 어, 쳐도 된다고. 쳐도 돼. 어, 당연히 쳐도 되지.
나공 저기 있구먼.
자, 신군.
옆으로 앞에서.
신군.
그래, 너무 힘들어 지금.
해저드에서 지금 치고 있습니다.
올라올 수 있잖아. 이게 너무 바로 앞에.
자, 갑니다.
예.
아, 확률이 더 좋은데. 어어어, 고객님.
고객님!
카메라 찍고 있어요.
도끼 갖고 와.
이거는 인간적으로 좀 해.
어, 어, 어.
아니지.
아, 됐어. 형님 나와. 연비요.
자, 뒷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땅. 자, 뒷땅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똑같은 three on이에요.
갑니다. 갑니다.
아, 여기서 이러면 이기네?
어.
나 이거 너무 파야.
어, 원퍼스로 이러면 이긴다고 다.
음. 확률이 좀 없죠? 자, 홈런. 자, 이러면 튼 거예요.
이 보기 펫입니다. 보기.
갑니다. 아, 라이가 없어요, 라이가.
갑니다. 네.
음. 자, 묶고 더블로 갑니다.
네. 자, 이번에 이제 비겼습니다, 우리.
음.
비겼다고?
음.
아니, 전체 홀.
아니, 여기서 더블 나올 수 있어요.
아, 우리 넣으면 됩니다.
나이스.
아니, 두, 둘 중에 한 명만 해도 이기잖아.
어, 어.
음, 근데 둘 다 못 나올 확률이 많지.
너가 얘기해.
어, 너무 얘기.
네.
아, 이 정도면 여지.
됐습니다. 우리 이겼지, 형님?
이야, 우리 해야 돼.
어?
더블인데.
우리가 이겼어.
나이스. 와, 너무 많이 받았다.
자, 드디어 김피디 팀이 한 홀을 잡아서 동타 왔습니다.
에이에스, 에이에스.
자, 뽕필님.
오, good shot. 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붙었어.
오, good shot. 자, 한 실장 샷 갑니다. Good.
와, 운동.
자, 신군. 신군 샷 갑니다, 우리 신군.
좋아. 방향 좋아. 방향 좋아.
웨지 페이드 갑니다.
어, 좋다. 해저드.
아, 좋아요.
어, 붙었어.
아니야, 있어, 있어.
정말 느낌. 봐라.
이번에 역전 당하겠는데.
아, 해봐야 하는 거요.
나 역전이야, 이번에. 나 버디인데.
자, 카메라!
네! 자, 육 번 홀 붙였습니다. 한 삼 미터에 붙였네요, 삼 미터.
언덕 넘어가 보네?
오케이.
자, 한 실장님, 우리 한 실장님 샷하러 갑니다.
삼십 안 됩니다, 고객님.
오버 됐어요. 오, 한 실장님 홈런 또 쳤어요. 자, 신군,
이건 사람이 그렇지. 여기서 저기서 막 공이 날라오요.
신군 어프로치 갑니다.
자, 퍼터 갑니다, 퍼터.
아니 거기 조심해.
어, 어프로치 해야 되는데?
어, 퍼터 하면 됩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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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됐어요. 어?
홈런입니다. 홈런, 신군 홈런.
아, 저 정도면 홈런 아니지?
자, 우리 한 실장님 또 어프로치 갑니다. Good.
잘 굴러요. 와, 나이스.
버디 찬스. 버디!
너무 많이 봤다.
까비.
뭐요?
뭐요?
와, 솔직히 우리는 끝나는디.
아, 그래? 버디 찬스 갑니다.
아, 없어요, 없어요. 자, 파. 아이고. 버렸네.
자, 신군. 이번에 드디어 역전됐어요.
샤! <laughs> 일 대영, 일 대영.
자, 김피디 팀이 일 대 영으로 역전, 다시 역전했어요.
아, 어디 이거?
아, 일곱 번째.
와, 어, 좋다.
Good. 좀 컸어요.
일곱 번째 홀.
일곱 번째 홀이랍니다.
좋다. 그지?
다 크네.
아,
어, 올라갔네?
몇 미터야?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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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오케이.
자, 오십 갑니다. 오십.
한 육십오 쳐야 돼. 아니야, 사십오, 사십오만 치면 돼.
육십 갑니다. 사십오 갑니다.
아고. 아, 뒷땅 좋아. 올라가봐요. 좀 보이냐고, 공.
어.
어? 발로 축 잡으면 들어가는 거리.
저거 버디 하겠어?
아, 저 정도 버디 하지?
충분해?
충분해요, 잉? 공이 딱 하나밖에 없어.
아, 신군 붙였어요. 신군 붙였어요. 위기입니다. 신군 붙였어요.
아, 오케이. 어디 있어요? 오백만.
자, 버디 퍼트입니다.
버디 푸시 아니고 버디 웨지지.
아, 잘 쳤다. 아, 좋아.
아이.
아유. 안 빠져.
오, 형 연습을 치우면 어떡해?
누구냐?
마크라는데, 아, 나.
아, 우리 아까 아니야. 너네 아, 어, 어, 거기 아니야.
아니, 이거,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
아,
아, 뒤로 더
노란색하고
자, 다 찍혔어. 다 찍혔어. 다 찍혔어.
아니, 나는 몰랐어.
뒤로 더 빼.
아니, 이게 맞아.
아, 마크 이런 거예요, 마크.
아, 땅하고 치워버렸지.
앞으로 우리 사고 만들면 안 돼. 그래.
자,
예. 아니, 나는 버디 펫이잖아.
네가 버디 펄시다고?
어, 버디퍼.
네 파했지, 정우.
예, 예, 예.
나도 형 파지.
자, 뽕필님 파퍼. 나이스. 실장 버디퍼.
아니요. <laughs>
<laughs> 파파!
파퍼, 파퍼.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펫인가 돼.
파파, 파파, 파파!
파퍼!
아.
와! 와! 자, 신군.
자, 버디 갑니다, 버디.
신군 버디 펫입니다.
이거 인정 못해.
어, 왜 인정을 못해?
건드려 보라고 안 돼.
아, 버디, 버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버디인데, 이거는 무효입니다, 무효.
왜 무효요?
왜 무효인지는 당신이 더 잘할 것 같네.
아? 나 몰라. <laughs>
<laughs> 아, 이번에 신군이 버디에서 all square 됐습니다, 다시.
아. 아, 나 어렵다, 어려워.
아, 어렵네요. 자, 팔 번 홀 갑니다.
나도 이제 우리 담배 하나 피고 시작하면 안 돼?
팔 번 저기요. 오십 미터?
팔 번 홀.
어?
오십 미터?
어.
이제 담배 하나 피고 하면 안 되냐고. 아, 오십을 띄워요, 띄워.
안 돼, 안 띄워져.
안 띄워줘?
응.
너 먼저 쳐.
오케이.
응.
자, 버디, 버, 버디가 먼저 갈게.
어디? 응.
버디라 전해라.
응.
아.
몇 칠 거예요?
응? 나 육십 띄워서.
응, 뛰어서.
지금 몇 번, 몇 미터입니까? 몇 번? 팔 번 홀?
육십은 갈 거야.
아, 팔 번, 팔 번 오십팔.
몇 미터? 몇 미터 치는 거야?
아, 치고 있는데 샷하지 마세요.
네. <laughs>
힘든 하다니 마.
아, 나 말 걸지 말라고.
자, 우리 한 실장님.
뛸라 그랬는데.
한 실장님 시작합니다.
안 좋은데 가버렸네.
한 몇 미터 보고 친다고 얘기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삼십.
오십.
삼습, 삼습.
오, 좋아, 좋아, 좋아.
삼습.
굴러서 올라갔어, 이거. 됐어, 됐어.
네, 조금 짧았어요. 올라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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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어.
나이스 버디.
Good shot.
아, 됐어, 됐어.
Good shot. 뽕필님.
넘어갈 줄 알았는데.
자, 우리 팀 뽕필님 갑니다.
자, 뻥피씨, 화이팅!
뽕필씨.
티.
울렸다.
좋아, 좋아, 좋아.
울렸다.
뽕필씨 올라갔어요.
와, 또 붙어, 또 붙어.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어, 붙어, 붙어.
여기는 형 무조건 올리면 사는.
사, 사십오 쳐서 굴려?
아니, 형은 그냥 쳐.
나 완전히 탄 거 놓칠게, 이번에는.
그러니까 나도 몰라 했는데.
찍어서 다시.
아, 이거 백 퍼센트 홈런입니다.
아닙니다.
나가 있어.
자, 팔 번 홀. 팔 번 홀 티샷 후에 갑니다. 현재 올스퀘어입니다. 아, 지금 우리 신군하고 한 실장이 생각보다 잘 치고 있어요. 너무 잘 치고 있어.
아, 이거.
너무 잘 치고 있어요.
겐세이 놓으면 안 됩니다.
야, 어디서 가냐?
어? 또, 또.
아, 이거 누구 거야?
나.
자, 이거 삼십이. 아,
아, 겐세이 샷을 해가지고.
겐세이샷 아닙니다, 이거.
확실히 칠라드 얘기하고 붙지.
몇 개가? 아홉 개 반. 나 열한 개 반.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나 먼저 갈게요.
그 웨지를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건 퍼터만 갖다 붙여버려요. 자, 보세요, 보세요. 자, 굴러, 굴러. 아.
택도 없네요.
깜 칠라 했는데.
오케이.
자, 보기 양쪽 잘해봐야, 아주 잘해야 보기네요. 어디?
어, 버디퍼 갑니다, 버디퍼. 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쎄, 쎄, 쎄.
좋아, 좋아.
와, 뭐야,
좋아, 좋아, 좋아.
쎄, 쎄.
아, 좋아요, 좋아.
자, 버디퍼 갑니다.
아니, 버디 풋이 아니에요.
버디퍼 갑니다.
프로가 프로입니다. 아이고, 어딜까? 보기 때문에.
아, 파, 파, 파 됩니다, 이거 파 돼. 아니, 아니, 우리 보기만 해도 우리가 이겨. 둘이 지금 파퍼시요.
우리도 파푸시고, 여기도 파푸시고. 어, 뒷대 좀 빼줘요. 확실히 레벨 하니까.
자, 신군. 보기퍼?
파푸시.
파퍼십니다.
뭐야, 라이가 어디요?
네, 택도 없습니다.
확실히 철도 없습니다, 이거. 와, 나... 여기가 높아.
한 실장! 택도 없습니다.
여기 라인입니다, 여기 라인. 자, 마무리해요. 같은 더블인데. 오.
자, 뽕필님. 에헤이!
아, 보기 한 명.
참말로.
아, 이제 넣어야지.
아, 나 였잖아. 아니, 형식이 말이요.
아, 너는 필요 없고. 어, 넌 알지.
보기야?
어, 보기. 나 형 오르막이야.
아, 나 파퍼시야.
오르막은 보기야.
이거 봐봐, 형님.
야, 가방 어디냐, 가방.
이거 빼.
어? 상식아, 가방.
어, 형
진짜 빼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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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닥에 있잖아. 아니, 형 앞에 바닥에 있잖아.
자, 삼시간 잘 봐.
아이, 뭐야. 오케이, 보기.
오케이.
어, 자,
One up?
어?
어, 쌤쌤.
어?
인자 쌤쌤?
아, 우리가 one up이지.
왜요?
우리가 one up이지.
벌써?
어.
우리 투업 아니요?
One up. 전번에 아까 버디에서 우리가 짜들이.
우리 다 철구도.
뭐야, 삼십?
와, 이거 너무했다, 진짜.
예, 자신 없어?
아, 이거 삼십이 되지, 이게. 라인을 치고 담배 치고.
자, 구 번 홀 마지막 홀입니다. 삼십구 미터. 자, 뽕필링 갑니다. Good shot!
어, 좋다, 좋다.
Good shot, good shot!
좋다. 바운스 좋아. 잘.
지금 쎄.
네.
몇 미터 보고 칠 건지 얘기를 해주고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정확히 삼십.
삼십 보고 친답니다.
에이, 세다니까. 아, 세잖아.
짧잖아요.
자, 한 실장.
오, 좋다.
깠어요! 깠어요!
좋아, 좋아.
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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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실장 깠어요!
아, 좋아, 좋아.
깠어! 깠어요!
저게 이십오 미터요? 오십 미터지. 홈런.
씨.
불합파입니다. 김필 불합파.
깠어요!
<laughs> 어디 갔어, 거기? 이십오 개. <laughs> 아, 오, 육십은 돼가네, 오, 육십은 돼갔어.
저는 몇 개 치는 거야, 둘이?
야, 이거, 아, 맞아,
퍼터 치려고?
어?
아니, 퍼터 치지.
어때요?
오케이.
기가 막혀? 아이고! 홈런! 굴러, 굴러!
아, 이거 파 되지, 또.
아, 보기 되지?
자, 한 실장 마지막 구 번 홀 버디 펫이 왔는데 짧았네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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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라인에서 흘러갔어. 아, 좋아.
자, 뽕필님 파펫. 아, 버디 펫.
아파.
파펫. 좋다! 좋다! 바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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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김필 보기퍼 갑니다, 이제.
파퍼십니다, 파퍼.
아, 못 넘게 보기.
아, 이 가까이 쳐놓고.
과감하게 치겠습니다. 과감하게.
과감하게 보기.
과감하게 칩니다.
에이, 차 여기 있잖아.
와!
아, 너무 과감해서 더블이 될 수가 있겠네요.
보기.
자, 마무리.
보기. 보기 펫입니까?
파퍼십니다, 파퍼.
신군 파퍼.
자, 파퍼십니다, 파퍼.
파, nice 파.
뭘 시켜?
All square.
이제 나인호 남았다고.
Nine hole all square.
아, 남았어? 아.
어, 두 번이잖아.